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기독교 철학 전공 박사과정 재학 중인 문유미입니다. 오늘은 저희 기독교 철학 전공 주임 교수님이신 이경재 교수님 모시고 인터뷰 잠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조금 그 지원자분들이, 기독교 철학 지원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인터뷰 질문들 가지고 잠깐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네, 교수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기독교 철학 전공이잖아요.
네.
근데 일반 철학과 무슨 차이가 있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어, 저희 기독교 철학은 기독교 신앙과 기독교 세계관을 전제로 철학 활동, 즉 진리 탐구를 하는 그런 전공입니다. 아, 다른 음, 일반 철학들은요, 어, 전, 어, 전제가 되는 것이 없이 그냥 철학을 하는 것 같지만 아니고요. 그들도 나름대로의 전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이 기독교 신앙이나 기독교 세계관이 아닐 뿐이죠. 저희는 그것을 전제로 어, 철학 활동, 즉 진리 탐구를 하는 전공이 바로 기독교 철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교수님, 우리 그럼 기독교 철학 전공의 커리큘럼을 좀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 저희 석박사 과정의 진행 자체는 일반 대학원들과 유사하고요. 어, 다만 어, 물어 궁금해하시는 것이 어떤 과목들을 가르치느냐 지금 그 얘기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좀 적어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과목들을 했어요. 지난 학기, 이번 학기, 그리고 다음 학기 예정된 과목들인데요. 어, 교부 철학 세미나, 기독교와 스토아 사상, 아, 그리고 근현대 기독교 철학사, 기독교 철학자 연구, 초대 교부 철학, 그다음에 신앙과 이성 세미나, 이렇게 어, 저희가 수업에서 제시하는 과목들은 전부 다 기독교 신앙과 연관된 그런 과목들을 저희가 가르치고 배우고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교수님, 그러면 어떤 분들이 우리 기독교 철학 전공을 함께 공부하면 조금, 어, 유익이 있을까요?
네, 어, 사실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의문을 가지고 있거나 좀 더 깊이 생각을 하고 싶은데 어, 교회에서 얘기하기도 좀 어렵고 그렇다고 신학, 어, 신학을 하기도 조금 어, 목회자를 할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 다 오시면 좋겠습니다. 나이가 많으셔도 되고 젊으셔도 되고 많이 아시는 배우신 분들이나 아닌 분들이나 다 같이 와 모여서 우리가 같이 고민하고 같이 가스, 가슴앓이를 하는 그런 전공이 바로 우리 기독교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교수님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옛날의 사상가들 또 철학가들, 그들의 사상과 철학들을 우리가 지금 사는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그래요. 어, 옛날 사상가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얻는 것은 오늘 우리가 사는데 어쩌면 필요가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 누구나 사람들 사는 건 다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겪었을 그 가슴앓이가 오늘 사는 우리의 문제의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그것을 해결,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모색했던 그 과정 자체는 우리에게도 상당히 이렇게 주목해 보면 어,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것, 그런 요소들을 요, 요소들이 굉장히 많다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기독교 철학자들을 연구하는 것은 그들을 알기 위한 목적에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지적인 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그들의 입장에 동의하지 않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러나 그들로부터 많은 것을 정말 얻을 수 있는 소중한 지적 자산이라고 우리는 할 수가 있겠죠.
네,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많이 많이 오세요. 우리 같이 고민하고 같이 공부해봐요.
네, 많은 분들 오셔서 함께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